어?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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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보고 있어요.
지켜보고 있어.
다른 데 가기만 해봐.
어어어, 지금 흔들려.
지금 끌라고 했던 거 봤어?
저희 싸나워요.
저희 성격 사나워요.
민정 일로 오세요. 여러분도 이런 강아지 키우세요. <laughs>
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, 여러분. 조금만 더 버티세요. 민, 민, 정, 크로스.
지, 정, 크로스.
네, 오늘은 둘 다 흰 색깔 입었네.
머리도 약간 브라운 톤이야. <laughs> 입술 너가 발랐지? 나 내가 발랐어. 렌즈 뺐어?
뺐어. 뺐어? 나도 뺐어. 저희 완벽한 지민정이에요, 지금.
저희 아주 불같은 짐종이에요.
그럼
물어요. 저희 사람 물어요.
저희는 가리지 않아요.
우리 개는 잘 안 무는데
누나.
우리 강아지는 잘 안 물어요.
강아지 아니에요.
너 여기 손 있으면 오고 싶어? <laughs> 너 산책 가면 좋아 안 좋아?
안 좋아.
너 날씨 좋은 날 산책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? 넌 바람이 선선하다 그러면 산책 갈까 이러면 좋아 안 좋아?
안 가고 싶어. 그거는 사람도 다 그렇지.
여러분도 이런 강아지 키우세요.